자, 요걸 한번 이어서 해볼게요. 자꾸 생각이 나서 그냥 좀 낮잠 좀 잘라 그랬는데 자꾸 생각이 나서 갑자기 필 받았어. 아, 이제부터 엎드려 쏘기 시작해 애들이. 여기가 이렇게 가려고 그러면 불이 나와요. 이렇게. 그러니까는 이렇게 한번 맛 보여주고 이렇게 지나가야 돼. B를 먹어야 되거든요. 오케이. 나이스. 아주 나이스. 빨리 달려가면 이 불은 건너뛸 수 있어요. 여기까지. 이러면 끝나. 오케이, 대빵인데 이 대빵도 그 아케이드보다 훨씬 어려워요. 넘어 다녀야 돼. 그러고 막 걸어 다녀야 되지. 거의 다 됐어. 나이스. 클리어. 자, 이제 스테이지 7인데 아, 너무 어려우니까 잠깐 좀 저장 좀 할게요. <laughs> 이거 저장. 저장 좀 할게요. 아, 죽으면 여기서부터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여기서는 S가 유일하게 또 나와요. 그러니까 그 S를 먹어야 돼. 어떻게 됐든 그 S를 먹어야 뭐 그 뒤를 깨는 거예요. F로 바꾸고, 여기서 F로 바꾸는 이유는 요 높이 차이 때문에 저 녀석이 F로밖에 못 죽여요. 레이저로는 안 돼요. 아, 저거 R인데.
너무 어렵다. 벽! 그치. 참네, 씨. 못 깨겠네, 이거. 빨리 빨리 가자. 야야야, 어휴, 못 올라갈 뻔했네. 어우, 씨. S만 먹으면 어떻게든 될 수 있을 거야. 자, 응? S 먹으러. 저기 사라. 저거, 죽이면 안 되는 저거. 어떡하냐, S 이건데. 먹으면 뭐야, 이거. 꺼내서 다시 할게요. S를 어떻게든 먹어야 되는데. 아유, 내가 뭐 한 거야. 한 번만 다시 할게. <laughs> 마음이 급해. 아. 그치? 하고. 램이 급해, 이렇게. 아. 얘 확실히 그 유혹을 이기기가 어렵네. 이게 저기가 되니까. 일시정지가 되니까 그 유혹을 뿌리치기가 어려워. 얘들이 이제 엎드려 싸우기 시작해요. 지가 막 피내 찔려서 죽고 그래. 벽. 둘, 셋. 여기 있지, 여기. 아, 여기 보험 B가 있어갖고 이걸 먹고 가야지. 무적 상태가 아무래도 안전하니까. 여기서 S를 먹어야 되는데, 아, 될지 모르겠네. 여기서 S를 먹어야 돼요. 못 먹으면 끝장이야. 아, 끝났어. 지나가나 볼까 한번? 아이고, 위가 나. 아, 이거 S 못 먹으면 못하는데. 아까 그걸 먹었어야 되는데 무슨 일이 있어도.
아, 못 깨겠는데? 여기 대빵이거든? 아, S 아니면 좀 어렵긴 한데. 해보자, 그래. 아, 이거 뛰었는데? 틀렸어. S를 꼭 먹어야 되는데. 어? 아, 이걸 망했네. 올라갔다. 오케이. 죽는 게 나아. 여기서 떨어지니까. 신중해야지, 이제. 아, 이렇게까지 왔는데 저장을 한번 하는 게 낫겠네. 야! 이제는, 실력으로 그냥 할 수가 없어요. 이제 과학의 <laughs> 힘을 빌려야지. 응? 음에! 이거 봐. 아, 이게 딴 생각만 조금 하면 그냥 바로 이렇게 말을 하지 말아야겠다.
좋았어. 자, 오케이. 나이스. 아, 이게 저기 <laughs> 여긴 쉬워요. 이거 깬 거예요, 그냥. 아유, 저게 무적이네. 못 먹지 뭐. 못 먹으면 마는 거지 뭐. 꼭 먹을 필요가 없어. 얘 느려 터졌어요. 이거 저기하고는 달라요. 못해요, 얘. 이건 아케이드보다 쉬워. <laughs> 여기는. 빠져 죽지만 하면 엔딩 됩니다, 이건. 느려 터졌어요. 갑자기 빨라지긴 하는데 그 전에 잡으니까. 아이고! 죽었네. 괜찮죠? 죽어도. 그렇게까지 고생스러운 판이 아니에요. 안 맞네. 아, 내려가서 하지. 스테이지 7만 깨면 그냥 이건 엔딩 보는 거예요, 원래. 됐어. 여기까지 잡았으면 됐어. 아이고. 이러면 안 되는데. 가까이 오지마. 오케이. 엔딩. 어이, 이어서 하느라 조금 시간 많이 잡아먹었네요.
이게 오락실에서는 이제 이렇게 깨면은 끝나잖아요. 그냥 이제 집에 가야 돼요. 근데 이 패미컴용은 스텝 롤이 다 올라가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돼요. 그때는 조금 더 어려워지는 것 같긴 한데 그 두 번째까지는 못 깨봤어요, 저도. 보통 한번 하면 일어나는 거지 뭐. 아, 오랜만에 깨보니까 좀 감격이네. 그래도 옛날 생각도 나고. 조금만 더 하면 한 방에 갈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지금 에너지 소모가 너무 심해요. 이거 집중 엄청 해야 되네. 어우, 힘들어. 다시 처음부터 시작이에요, 이렇게. 근데 이때는 좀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애들도 엄청 많이 나오고. 야야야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카이강의 다리 건너고. 아이고, 그냥 하니까 어렵긴 어려운 것 같아요. 진짜. 뭐 더 하고 싶진 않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끝.